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산들이고요. 오늘은 산들이가 장기 입원 환자 히스토리 빠르게 검색하는 방법 이렇게 제목을 잡아봤는데요. 우리가 근무를 하다 보면은 어, 입원한 지 하루 이틀 된 환자도 있지만은 뭐 삼 년, 사 년 이렇게 된 사람들도 있잖아요. 근데 가끔씩 어, 이 사람이 만약에 뭐 어디 수술을, 암 수술을 몇 년 전에 했어요. 근데 어, 갑자기 처음에 입원할 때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몇 년 전에 했더라 기억이 안 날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우리가 그 환자 처음에 이 히스토리 했던 대로 가서 보고 우리가 이거 확인을 하잖아요. 근데 어, 이 히스토리 찾는 게 조금 복잡해요. 그래서 어, 그렇게 복잡하게 찾는 방법 말고 아주 아주 쉽고 간단하게 찾는 방법이 있어서 산들이가 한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먼저 산들이가 지금 계속 어, 닥터스프로그램 마스터하기 해서 지금 입원 병동했고 식이했고 기초했고 그리고 지금 페스트리까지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렇게 슬립부터 이렇게 쫙 나가야 되는데 이거보다 지금 이 장기 환자, 장기 입원 환자 히스토리 빠르게 검색하는 방법, 이게 조금 더 유용한 것 같아요. 이 지금 마스터하기는 기존의 전자의무기록, 어, 뭐 마스터하기 이런 식으로 산들이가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급하면 그쪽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일단 어, 장기 입원 환자 히스토리 빠르게 검색하는 방법 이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우리가 이 어, 닥터스 프로그램을 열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런 아이콘이 있어요. 근데 이 아이콘들이 다 닥터스프로그램 아이콘인데 이거는 약국 거 약사님, 이거는 두 개는 어, 닥터들, 그리고 이 입원 병동 이게 지금 어, 우리 간호사들이 쓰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보시면은 여기 병원 표시가 다 틀려요. 이 약국하고 간호병동은 똑같은데 색깔이 다르고 닥터들 것도 이렇게 닥터들은 위에가 있어요. 그래서 색깔이 다른데 이렇게 일단 입원 병동을 누르고 클릭하고 들어오면은 이런 화면이 나타나요. 이게 닥터스프로그램 입원 병동 화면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어, 조금 전에 산들이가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 기록했던 히스토리를 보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환자를 일단 한번 클릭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환자를 선택을 해요. 그리고 나서 이쪽에서 환자 정보를 다 확인을 하고 맞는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여기 가운데쯤 보시면 입원일이 있잖아요. 입원일. 여기에서 이 입원일을 확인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쫙 내려와요. 그래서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여기로 밑에 내려가 있는 스크롤바 있잖아요. 이 바가 처음에는 여 위에가 있어요. 근데 지금 산들이가 맨 밑에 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 을 보기 위해서 밑으로 내려놓은 거고요. 얘가 처음에는 이렇게 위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사람이 입원한 날 걸 찾기 위해서 스크롤바를 이렇게 내려요. 이렇게. 그래서 내려서 이 사람이 입원한 날짜에 가서 또 그 사람이 처음에 어, 기록한 시간 있죠. 여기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그 사람에 대한 히스토리가 짠 하고 나타나는데 이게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굉장히 쉬워 보이죠. 근데 사실은 삼 년, 사 년 된 사람들은 이게 굉장히 많아요. 이게 삼, 사 년께 한꺼번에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쫙 내려가기도 힘들고, 그리고 유월에서 지금 입원해서 구월이니까 삼 개월 정도 됐잖아요.
이 사람들도 검색하기가 힘들어요. 왜냐면은 이걸 하나하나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이렇게 하는 시간이 아까워서 우리가 보통 여기를 이렇게 여기 이 스크롤바를 꼭 왼쪽 마우스로 꼭 누른 다음에 이렇게 짝짝 내려가면서 확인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내려가다 보면 어느 순간에 공란이 쫙 나타나 버리는 수가 있어요. 그리고 조금 더 위로 올리려면 또 막 갑자기 처음 게 나오고 이래서 여기 이 스크롤바를 딱 그 사람 입원한 날짜에 맞춰서 하는 게 굉장히 좀 어려워요, 솔직히. 그래서 이렇게 하지 않고 정말 정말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산들이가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렇게 닥터스프로그램 이게 화면이잖아요. 이 닥터스 프로그램에서 내가 보고 싶은 환자를 클릭하는 거예요. 그래서 클릭해서 이 환자가 맞게, 어, 선택이 됐는지 확인을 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오른쪽 이렇게 위에 보시면은 이쪽에 worklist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worklist를 클릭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클릭하고 들어가면 이런 화면이 나타나요. 이게 지금 worklist 화면인데 산들이가 이 worklist는 이렇게 여기에 오른쪽 밑에다가 매일 중요한 사항 메모를 해서 우리가 인수인계 시간에 여기를 보고 인수인계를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메모장이 있는 이 worklist예요. 근데 여기에서 할 수 있는 게 뭐 검사 결과도 할 수 있고 방사 결과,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뭐 환자 오더라든지 뭐 정말 많은 걸 할 수 있는 worklist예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내가 처음 입원했을 때 환자 히스토리 했던 걸 빠르게 보기 위해서는 조금 전에 내가 여기에서 이렇게 선택했던 환자 있잖아요. 입원 병동에서 선택했던 환자는 이렇게 worklist에 들어오면은 이렇게 약간 핑크색으로 이렇게 나타나요. 여기가 지금 전체가 약간 핑크색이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핑크색으로 나타나는데 이 사람이 지금 선택된 환자고 여기에 오른쪽 밑에 있는 메모 내용은 이 사람과 관련된 내용이에요. 근데 여기 이렇게 해서 조금 전에 내가 선택한 환자가 맞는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입원 일자 있잖아요. 이쪽 입원 일자, 여기 입원 일자를 확인을 해주는 거예요. 여기서 확인을 하셔도 되고요. 이쪽에 지금 오른쪽에 이렇게 환자 정보가 뜨잖아요. 그 밑에 이쪽에 이렇게 입원 날짜가 있어요. 여기도 입원 일자, 여기도 입원 일자, 이렇게 두 군데 중 한 군데에서 입원 날짜를 확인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해주실 게 여기 왼쪽 있잖아요. 왼쪽 여기에서 여기 날짜 부분 있죠? 날짜 부분을 클릭하면은 이렇게 날짜를 선택할 수 있는 달력이 나타나거든요. 이 달력에서 일월 이십육일 이 사람이 입원한 날짜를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근데 이거를, 어, 지금 현재가 구월이잖아요. 근데 일월 달로 어떻게 가냐? 그럴 때는 여기 커서 있잖아요. 왼쪽으로, 왼쪽 화살표 방향 이 커서를 클릭, 클릭하면은 한 번 할 때마다 이 월이 하나씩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월에서 클릭하면은 그 전해에 이십삼 년 십이월이 되는 거고, 또 한 번 클릭하면은 이십삼 년 십일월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쪽 오른쪽으로 된 화살표 있잖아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일월이잖아요. 그래서 클릭하면 이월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씩 왼쪽으로 누르면은 왼쪽으로 한 달씩 내려가는 거고, 오른쪽으로 누르면 한 달씩 오른쪽, 오른쪽으로 내려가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사람이 입원한 날짜 일월 이십육일을 찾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일월 이십육일 이렇게 클릭해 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밑에서 일월달 위에서 일월을 클릭, 일월이 될 때까지 이 커서로 설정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날짜에서 이십육일이잖아요. 이십육일을 따다 클릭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이십사 년 일월 이십육일에 어, 기록된 내용들이 뜨게 되는데요. 딱 이렇게 하고 나면은 맨 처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여기 조회 항목 있잖아요. 이 조회 항목이 vital하고 주로 우리가 간호기록, 그리고 이쪽에 처방 쪽에는 우리, 어, 본원약하고 셀프약 이렇게, 이렇게만, 어, 내용을 넣은 다음에 우리가 보통 이렇게 인계를 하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vital하고 간호과 메모만 하면은, 어, 여기 이 메모란 있잖아요. 간호과 메모란, 이 메모하고 그 다음에 vital만 뜨는 거예요. vital만. 그래서 이 사람이 했던 vital만 뜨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 설정한 약하고 셀프약하고 이렇게 뜨는 거죠. 그래서 이 히스토리한 내용은 안 떠요. 그래서 이 히스토리한 내용이 뜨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 조회 항목 옆에 여기 부분 있잖아요. 여기를 클릭해 주면은 이렇게 팝업 창이 나타나요. 그럼 여기에서 이 간호 기록 있잖아요. 가운데 이 간호 기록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밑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짠 그날의 간호 기록이 다 뜨는데요. 지금 간호 기록이 nurse record도 있고 밑에 트리트먼트도 있어요. 근데 이 트리트먼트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쪽이잖아요. 이쪽. 이쪽에 써놓은 이게 트리트먼트고 이쪽은 지금 nurse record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고 싶은 거는 여기 트리트먼트가 아니고 이쪽 가, 어, nurse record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위에 nurse record를 선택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위에 nurse record를 선택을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확인을 하시면 이렇게 쫙 나타나서, 어, 이 상태에서 이제 확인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 이 사람이 뭐 이 년 전부터 로컬에서 어, 혈압약을 복용하고 있었구나, 또는 삼 년 전에, 어, 양쪽 무릎 티케이알을 하셨구나, 이렇게 여기서 확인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빠르게 확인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여기 이 병동 관리에서 확인하는 것보다 여기 worklist에서 하시는 게 하시다 보면 정말 빠르다는 걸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산들이는 이제 다음에는 다시, 어, 닥터스프로그램 마스터하기에서 여기 슬립부터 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산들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